안녕하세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입니다. 공약수가 무엇이고 최대 공약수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를요, 우리는 공약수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공약수 중 가장 큰 공약수를요, 최대 공약수라고 해요. 그러면 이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8의 약수는요, 1, 2, 4, 8이에요. 그리고 12의 약수는요, 1, 2, 3, 4, 6, 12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8과 12의 공약수는요, 8과 12의 공통된 약수들을 뜻하죠. 그래서 1과 2와 4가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1, 2, 4가 공약수가 되고요. 이 공약수들 중 가장 큰 것인 4가요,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리고요, 8과 12의 공약수인 1, 2, 4는요, 8과 12의 최대 공약수인 4의 약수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요, 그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아셔야 할 것이요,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요, 항상 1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최소 공약수라는 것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요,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1인 경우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요, 8의 약수는 1, 2, 4, 8이고 11의 약수는요, 1과 11이에요. 그러면 이 두 수의 공통된 약수인 공약수는요, 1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1이 곧 8과 11의 최대 공약수겠죠. 이렇게요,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를 우리는 서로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자연수가 서로소면요, 두 수의 공약수는 1밖에 없는 거겠죠. 자, 참고로요, 1은요, 모든 자연수와 서로소입니다. 왜냐하면 1은 약수가 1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자연수와의 공약수를 구하면 1밖에 없겠죠. 그래서 1은 모든 자연수와 서로소 관계에 있고요. 서로 다른 두 소수는 항상 서로소입니다. 이것도 왜냐하면요, 소수라는 건 뭐였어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외에는 없는 수였죠. 그렇기 때문에 공통된 약수는 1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소수는 항상 서로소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하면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공약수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가 되겠죠. 그리고 최대 공약수는요, 그런 공약수들 중에서요, 가장 큰 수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요, 그 수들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된다는 것도 배웠어요. 자, 마지막으로요, 서로소라는 것을 배웠는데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였죠. 왜냐하면 공통된 약수가 1밖에 없는 수들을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는 서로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